안녕하세요. 맛토마 회원 여러분, 그리고 손님 여러분. 여러분들 이 굉장한 책 제목 The Secret, 이 책을 읽어보셨나요?
네.
안 읽어보신 분 한번 손 들어보시겠어요? 아, 네. 거의 다 읽어보셨네요. <laughs> 이 책의 핵심인 The Law of Attraction, 끌어당김 법칙에 의해 우주로부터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을 얻기 위해 가장 중요한 요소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기분이 좋은 것, 기쁨을 느끼는 것입니다. 기쁨과 평화는 신의 왕국 전체라고 합니다. 언제든지 우리가 오랜시간동안 기쁨의 상태에 있을 수만 있다면 우리는 우리 인생에 더욱더 좋은 많은 것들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또한 우주로부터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들을 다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많은 문제들 때문에 오랜 시간 동안 기쁨의 상태에 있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또한 그러신가요?
네.
오늘 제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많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매우 효과적이고 굉장한 방법 한 가지를 소개할까 합니다. 이것은 하기가 매우 쉽고 간단한데 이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매일 기쁨 일기 쓰기입니다. 기쁨은 우리 안에도 우리 주변에도 어디에도 이미 다 존재합니다. 단지 우리가 할 일은 그 기쁨이 밖으로, 밖으로 나오게 해서 신나게 놀도록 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것은 너무나 쉽고 간단하지만 우리의 선택으로 시작이 됩니다. 매일 기쁨 일기 쓰기. 이것은 우리가 기쁨을 선택하는 액션, 행동이며 매우 효과적이고 대단한 방법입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에 큰 기념비적인 기억될 만한 기쁨들은 놓치기가 또 잊기가 매우 어렵지만 우리의 일상의 작은 모든 기쁨들, 예를 들면 좋은 음악을 듣는다든지 또는 맛있는 음식을 먹는다든지 또는 맛토마 모임에 이렇게 참석을 한다든지 등등, 이러한 것은 어떤가요?
기뻐요.
우리가 경험한 후에 쉽게 빠르게 우리의 기억에서 잊혀집니다. 하지만 아무리 이러한 것들이 작고 덧없는 순식간에 지나가는 것들일지라도 우리 인생의 모든 순간순간이 다 대단하고 아름다우며 또 기쁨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단지 우리가 할 일은 하루에 몇 분간을 할애해서 그 몇 분 동안 하루 중에 나한테 기뻤던 일, 또는 감사했던 일, 또는 나를 미소 짓게 했던 일 등등 아무리 작은 것일지라도 다섯 가지를 적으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아주 쉽고 간단한 행동으로 우리는 더욱더 매일 하루 중에 기쁨을 체험할 수가 있고, 또 더욱더 기쁨을 알아차리게 되고, 또 더욱더 기쁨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이런 작은 기쁨들은 또 새롭게 우리한테 의미가 있고 또 간직하고 싶은 가치 있는 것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저의 많은 작은 기쁨들 중에 제가 지금 저, 저한테 의미 있고 또 제가 간직하고 싶은 가치 있는 기쁨 몇 가지를 말씀드릴까 합니다. 저는 오늘 맛토마 모임에 맛토마 연설대회에 연설 지원자로 이렇게 참가하게 돼서 정말 기쁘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한 제가 매일 새벽마다 수영을 배우고 있는데 팔 개월 동안 수영을 배우면서 제가 나날이 이렇게 수영 실력이 향상돼서 너무 기쁘고, 또 제가 수영을 배우면서 더욱더 건강해져서 정말 기쁘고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건 작은 저의 기쁨이지만 제가 오래오래 제 인생에 간직하고 싶은 그런, 어, 가치 있는 것들이, 소중한 것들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기-, 매일 기쁨 일기 쓰기를 통해서 우리는 전보다 훨씬 더 기쁨의 상태에 있을 수가 있게 됩니다. 저는 매일 새벽에 일찍 일어나면, 새벽에 일어나면 다섯 가지의 감사와 기쁨 일기를 노트에 씁니다. 이렇게 이른 아침부터 감사와 기쁨으로 하루를 시작하다 보니까 제가 하루 중에 전에는 안 좋은 일에 집중하기, 집중한 적도 많았지만 요즘은 의식적으로 하루 중에 기뻐할 것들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또 더 기-, 기쁨에 집중하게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 제가 마음이 더 즐거워지고 기뻐지더라고요. 그래서 하루 중에 더욱더 이렇게 좋은 많은 일들이 이렇게 생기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들은 점점점 사라지고. 여러분들도 매일 다섯 가지의 기쁨 일기를 노트에 써보세요. 반드시. 그러면 더욱더 이렇게 기뻐지시고 또 끌어당김 법칙에 의해서 우주로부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모든 소망을 반드시 이루실 수 있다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오늘부터 당장 기쁨일기 써봐야겠어요. <laughs> 의장에서 너무 좋아요. 삼 개월째 토스트마스터 활동하고 있는데 의장뿐만 아니라 운영진도 하고 이렇게 초고속 승진하다 보니까. <laughs>